자, 요거는요 사백오십을 쪼개볼 거예요. 사백오십을 쪼개면 오, 오, 구, 사십오, 구. 자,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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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삼, 십, 이, 오. 짝짝꿍, 짝짝꿍. 그러면 얘는 십오 루트 이로 우리가 바꿀 수 있다라는 얘기인 거예요. 그럼 A값 나왔죠? 자, A는 십오. 자, 그 다음에 B는요, 안으로 다시 집어넣어 줄래? 이 얘기인 거예요. 자, 안으로 다시 집어넣어 줄래? 라는 얘기인 거는 육의 제곱 곱하기 삼 값 구해줄래? 이 얘기예요. 그럼 육, 육에 삼십육 곱하기 삼, 삼, 육, 열여덟, 삼, 삼은 구, 백팔이야 이 얘기인 거죠. 자, B는 백팔이야. 얘네 둘 도와준 값 얼마니? 물어본 거니까 얼마가 된다? 백이십삼이 된다 이 얘기인 겁니다. 그 다음에 이 번. 결과가 나머지 넷과 다른 것은? 자, 루트와 제곱이 만나면 뭐가 된다? 벗겨져서 알맹이만 속인데 마이너스가 두 번 곱해졌기 때문에 그냥 구로 나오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 얘는 뭐다냐? 그러면 어, 얘네 둘이 곱하라는 얘기인 거죠. 곱해서 빼봐야겠네? 아니면 이렇게 되지. 자, 얘도 삼 루트 삼이죠. 그러면 제곱과 제곱이 만났네. 얘는. 그러면 얘네는 삼으로 우리가 계산할 수 있고 삼 곱하기 삼이니까 너도 구야 이 얘기인 거예요. 자, 뒤에 거부터 볼까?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고요. 얘랑 얘랑 약분하면 뭐란 얘기인 거죠? 이백사십사, 삼, 삼, 구, 안 되네. 삼, 팔에 삼, 팔에 이십사, 일, 팔십이, 구, 구, 팔십일, 팔십일이 제곱수라는 얘기인 거야? 아, 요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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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게 가능하네. 요게. 요게 제곱수가 가능하네요. 자, 이백사십삼 쪼개봅시다. 삼으로 뒤에 삼이 나올 수 있는, 쪼갤 수 있는 게 뭐가 있냐? 구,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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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이 이십사, 삼, 일. 아, 되네. 구, 구, 팔십일. 그쵸? 구 루트 삼으로 가능하다는 얘기인 거네요. 그지? 그러면 루트 삼, 루트 삼 약분돼서 얘도 구가 된다 이 얘기인 거네요. 자, 그러면 그 다음 오 번 한번 가봅시다. 그러면 얘는 둘이 곱하니까 얘는 삼이 된 거고요. 삼, 구, 이십칠 곱하기 삼. 얘는 딱 봐도 이게 구가 될 수가 없잖아. 곱해주니까. 그쵸? 나머지, 나머지는 다 오 번이 된다. 틀린 것은. 자, 제곱값을 보고 찾아 쓰시오 이 얘기죠. 삼백육십오.
얘는 삼 점 육오, 삼 점 오, 삼 점 칠 요런 식으로 바꾸라는 얘기인 거야. 그러면 얘를 조금 바꿀게요. 루트 삼 점 육오 곱하기 백을 한 애야 이 얘기인 거예요. 돼요? 그럼 삼 점 육오가 누군데? 여기 있잖아. 삼 점 육오. 여기다 누구 곱하라고? 백 곱할래 이 얘기인 거지. 백구십일 점 영이니까 이거 된다. 응? 음, 잠깐 스톱. 아, 얘 끄집어내서 계산했네. 자, 십 루트 삼 점 육오라는 얘기인 거예요. 그럼 삼 점 육오 이거 십 하나만 가져갈래? 이 얘기예요. 십 하나만, 하나만 가져갈래? 그러면 뭐가 된다? 십구 점 일이 된다. 요걸 끄집어냈어, 자연수로. 십구 점 일로 고쳐주세요. 자, 그 다음에 얘 루트, 얘는 분수로 나타나면 공이 몇 개야? 둘, 넷, 여섯, 일곱 개야? 둘, 넷, 여섯 개, 여섯 개. 그러면 소수로 갑시다. 삼 점 오시기로 가야 되니까 삼 점 칠사가 되려면 두 공이 몇 개 해야 된다는 얘기인 거예요? 네 개 해야 된다 이 얘기인 거죠. 얘 끄집어내면 뭐라는 얘기인 거예요? 백분의 일 루트 삼 점 칠사야 이 얘기예요. 그럼 삼 점 칠사, 삼 점 칠사 여기다가 백분의 일이니까 소수가 앞으로 두 칸 더 올래 이 얘기예요. 하나, 둘, 즉 뭐라는 얘기예요? 영 점 영일구삼사야 이 얘기인 거죠. 이해됐나요? 자, 그 다음에 자, 사 번. 삼각형과 사각형의 넓이가 같대. 그럼 삼각형부터 가봅시다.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 찍찍. 그러면 사 루트 육이 십이. 그러면 이 루트 삼 곱하기 모시기를 했더니 사 루트 십이랑 같아 이 얘기인 거죠. 그 얼마란 얘기인 걸까? 그럼 뭐래, 여기 나누면 되죠. 이 루트 삼, 이 루트 삼. 그러면 우리가 구하려는 네모란 얘기거겠죠. 맞나요? 그럼 얘는 이가 되고요. 루트 삼, 루트 삼 하면 삼분의 삼십육이죠. 삼십육 끄집어낼 수 있죠. 자, 그러면 삼 있고 여기 있으니까 육 루트, 육 루트 사로 계산할 수 있는데 약분이 돼서 얼마가 된다?
사 루트 십이는 뭐라고? 이 루트 삼 곱하기 네모. 이분의 루트 삼, 이분의 루트 삼. 요거 약분되고요. 요거 약분되죠? 그렇지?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지? 그럼 얘는 뭐 누구의 제곱수예요? 누구의 제곱수야? 루트 사는 이의 제곱수잖아. 그렇죠? 요거는 이가 되니까 이 곱하기 이니까 네모는 얼마다? 사가 된다 이 얘기인 거죠. 돼요? 자, 그 다음에 루트 오분의 사 곱하기 루트 십분의 삼 곱하기 육분의 루트 이십 찍 찍 찍 찍 이 찍 찍 이. 또 있나? 없나요? 응. 그럼 루트 오분의 이 루트 이 유리화 유리화. 자, 그러면 오분의 이 루트 십이 된다는 얘기인 거죠. 둘이 더하래. 얼마야? 얼마? 이 더하기 오, 칠이라는 얘기인 거죠. 음. 자, 거꾸로 가져가시면 됩니다. 거꾸로 넘어가면 나누기 이분의 루트 육, 이 곱하기 루트 육분의 이, 루트 육분의 사, 유리화, 유리화, 육분의 사 루트 육인데 약분되죠. 삼분의 이 루트 육, 삼분의 이 루트 육. 그럼 얘가 또 넘어오면 뭐라는 얘기인 거예요? 곱하기가 된다 이 얘기인 거죠. 자, 그러면 삼분의 이 루트 육 곱하기 루트 삼분의 아, 루트 삼이 되겠죠. 자, 그러면 삼분의 이 루트 열여덟. 열여덟 끄집어낼 수 있을 것 같은데? 이, 구, 열여덟, 삼, 삼은 구, 삼 루트 이. 그러면 삼은 여기다 곱해주는 거예요. 그럼 삼분의 삼이 육 루트 이로 바꿀 수 있고요. 약분되니까 가는 이 루트 이다 이 얘기인 거죠. 이 루트 이다. 거꾸로 역으로 계산해주면 돼요. 얘, 얘 나누기 얘 해주고 그 나온 거에 얘는 가서 곱해준다 이 얘기인 거예요. 그래서 각가지 구하면 얼마가 된다? 이 루트 이가 된다.